안녕하세요. 권용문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심폐소생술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볼 텐데요. 심폐소생술은 익수사 그리고 급성 심정지 등의 요인으로 심장이 뛰지 않는 환자에게 취해지는 응급처치입니다. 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의사가 아니고 또는 응급처치 자격증이 없는 사람이 심폐소생술을 시도하다가 환자가 사망할 경우에 이 사람은 살인죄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학생들에게 제가 물어봤습니다. 살인이다? 아니다. 거의 반반이더군요. 그렇다면 의사 면허 또는 응급처치가 면허가 없는 사람이 심폐소생술 시도 중에 환자가 사망하면 살인일까요? 정답은 그렇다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심폐소생술을 시도하면 안 되는 걸까요? 정답은 아니다입니다. 네, 우리나라는 선한 사마리아인법이 있습니다. 이 선한 사마리아인법은 결과가 나쁘게 나타났지만 그 행위가 선하다고 판단될 때 그 죄를 무효화하는 법률입니다. 물론 이 심폐소생술과 인공호흡은 의료행위이고 의사 면허가 없는 사람은 행해서는 안 되지만 의료진이 없고 도움을 받을 수 없을 때 긴박한 상황에 환자의 생명을 연장하기 위해서 행해진 행위는 선한 사마리아인법으로 그 죄를 사해 줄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급성심정지 발생 시에 환자의 생존율은 10% 미만입니다. 하지만 환자를 발견하고 이 심폐소생술을 시도를 해서 1분 안에 심장박동을 살려놓는다면 그 환자의 생존율은 97% 이상이 됩니다. 이처럼 중요한 심폐소생술의 정확한 방법을 이 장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